고객님 안녕하십니까? 서산 촌놈부동산 전일승 공인중개사입니다. 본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사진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주택의 전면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면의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후면의 모습과 지붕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은 현관문이 설치되어 있는 사실상 전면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은 포장된 마을길과 접하고 있으며 토지의 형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주택의 우측면에는 넓고 큰 텃밭이 위치하고 있는 오늘의 전원주택은 저수지가 일 킬로미터로 가까우면서 연포 해수욕장과 만리포 해수욕장이 칠, 팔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유럽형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드론 영상을 보시면서 계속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택의 좌측면에는 넓고 큰 텃밭이 위치하고 있으며 현관 앞과 전면에는 넓고 큰 목재 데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벽은 변색 벽돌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으며 지붕은 징크 판넬로 마감 처리를 하였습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은 경량 철골 구조로 건축한 전원주택입니다. 지붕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 아주 깨끗하고 깔끔하게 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이 위치하고 있는 곳은 주변 경치가 아름다운 관계로 인하여 이미 여러 채의 전원주택이 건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백 미터 앞에는 연포 해수욕장으로 가는 이 차선 도로가 있습니다. 주택의 후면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주택의 우측에는 넓고 큰 텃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앞에는 잔디 정원이 있으며 두 대의 주차가 가능한 주차장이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주택 앞으로 지나가는 포장된 마을길과 접하고 있으며 지금 보시는 영상에서 오늘의 토지의 형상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전원주택은 바다와 저수지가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으로서 토지 면적은 팔백구십오 제곱미터 이백오십오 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와 도로로 되어 있으며 연면적은 백삼십 제곱미터 삼십구 점 오 평으로 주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로 방 세 개와 화장실 세 개가 있습니다. 안방 기준으로 남서향을 향하고 있으며 취사는 인덕션을, 난방은 엘피지를 채택하고 있는 상수도가 들어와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은 태안군청이 칠 킬로미터, 연포 해수욕장이 칠 킬로미터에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만리포 해수욕장이 팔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저수지가 일 킬로미터로 바다와 민물을 즐길 수 있는 토질이 좋은 넓은 텃밭에는 모든 작물 재배가 가능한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의 매매가는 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그럼 잠시 후에는 현장에서 직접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현장에서 직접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방금 영상에서 보셨듯이 포장도로인 마을길과 접하고 있는 오늘의 전원주택은 태안군청에서 육 점 칠 킬로미터, 연포 해수욕장과 만리포 해수욕장이 칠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저수지가 일 점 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민물과 바다를 즐길 수 있는 오늘의 전원주택은 정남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주차장인데 두 대의 주차가 가능하도록 주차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전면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현관 앞에는 좌측까지 넓고 크게 목재 데크가 설치되어 있으며 잔디 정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넓고 큰 텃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은 대지가 이백오십오 평입니다. 그리고 연면적이 삼십구 평이며 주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의 변색 벽돌과 징크 판넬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상수도가 들어와 있으며 취사는 인덕션을, 난방은 엘피지를 채택하고 있는 오늘의 전원주택은 방 세 개와 화장실 세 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현관을 기준으로 볼 때는 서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실을 기준으로 볼 때는 정남향이 되겠습니다. 주택의 후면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은 언제든지 씨씨티비를 달 수 있도록 전부 전선 배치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의 현관입니다. 현관문을 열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은 바닥과 벽은 고급 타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으며 넓고 큰 신발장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다지 제품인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은 층고가 높은 그리고 투명 유리창을 많이 채택한 거실이 있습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은 아주 고급스럽게 크림화이트 색깔과 회색 색깔을 적절히 사용하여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명 유리창을 많이 채택하여 집안 전체가 채광이 좋고 공기가 쾌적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전원주택은 주부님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크림화이트 색깔과 짙은 회색을 적절히 사용을 하였습니다. 아주 고급스럽고 차분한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전원주택의 취사는 인덕션입니다. 주방 옆에는 보일러실 겸 세탁실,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의 출입문은 모두 예다지 제품을 사용하고 있으며 창호는 영림 이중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에는 일 층에는 방 두 개와 화장실 두 개가 있습니다. 그중 안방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 앞에 한 평 정도 되는 공간이 있는데 제 생각 같아서는 조그맣게 붙박이장을 하나 설치한다든지 화장대를 설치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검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안방 화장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이 있으며 화장대를 놓을 수 있는 한 평 정도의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이 있으며 안방 옆에는 일 층의 두 번째 방 사이에 거실 욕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실 욕실입니다. 그리고 일 층에 있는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은 대지가 이백오십오 평입니다. 그리고 경량 철골구조의 변색벽돌과 징크 판넬로 지붕을 마감 처리한 오늘의 전원주택은 연면적이 삼십구 평에 방 세 개와 화장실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 방 두 개와 화장실 두 개가 있으며 일, 이 층에는 방 하나와 화장실 한 개가 있습니다. 그럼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은 난방비를 줄이기 위하여 거실과 방마다 모두 온도 조절기 센서를 각각 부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씨씨티비를 설치할 수 있도록 모든 배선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층에는 방이 하나가 있는데 그중 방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층 창호를 통해서 바라보는 밖의 풍경입니다. 태안군청과 연포해수욕장, 만리포 해수욕장이 육 킬로미터에서 칠 점 오 킬로미터 사이에 전부 다 위치하고 있으며 저수지가 일 점 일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물과 바다를 모두 즐길 수 있는 접근성 좋은 오늘의 전원주택입니다. 이 층에 욕실, 욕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욕실이라기보다 화장실입니다. 오늘의 전원주택은 크림 화이트 색깔을 많이 사용을 해서 아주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는 조그맣게 테라스도 있습니다. 이 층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밖의 풍경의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 번씩 보여드리면서 일 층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이 층에는 방이 있으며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는 조그맣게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일 층으로 내려가면은 크림화이트 색깔을 많이 사용한, 그리고 회색을, 수납장은 회색을 사용한 넓고 큰 깨끗한 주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는 보일러실 겸 세탁실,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층고가 높고 투명 유리창을 많이 채택하여 공기가 좋을 뿐 아니라 채광이 좋은 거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는데 먼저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앞에는 조그맣게 화장대나 붙박이장을 조그맣게 설치할 수 있는 약 한 평 정도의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 방과 방 사이에는 거실, 화장실 겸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현관문을 열고 밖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예다지 제품인 중문이 설치되어 있으며 현관 바닥과 벽은 고급 타일로 마감 처리한 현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넓고 큰 신발장이 있으며 현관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면 정말 넓고 크게 좌우까지 설치되어 있는 목재 데크가 있습니다. 목재 데크에서 바라보는 주위의 풍경 모습입니다.